ESG 경영 및 공급망 관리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중소기업에 대한 공공기관과 원청사의 ISO 인증 요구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비용, 시간, 인력 등 준비가 부족한 많은 중소기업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제 그 고민을 클릭 ISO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혁신적인 ISO 인증 컨설팅을 지원하는 디지털 플랫폼 CLICKISO. 클릭 ISO는 품질, 환경, 안전보건 ISO 인증 준비를 위한 모든 서식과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기업 담당자들은 필요한 ISO 인증 교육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고 도움이 필요할 경우에는 전문 help desk가 신속히 지원합니다. ISO 인증 컨설팅부터 제휴기관을 통한 심사비 대폭 할인까지 원스톱 구독 서비스로 쉽고 빠르게 해결합니다. 사내 게시판 기능, 최신 ESG 정책 및 동향 정보, 기업 ESG 경영 컨설팅 등 다양한 부가 서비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ISO 인증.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Click만 하세요. CLICKISO. 중소기업 ESG 경영 경쟁력 확보의 열쇠입니다.